안녕하세요. 지금행복해. 오늘도 시골길 산책을 합니다. 동네 한 바퀴 돌아보자 하고 나왔어요. 밤사이 비가 정말 많이 왔죠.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하늘에서 마치 구멍이 난 것처럼 억수 같은 비가 쏟아졌어요. 와, 밤사이 빗소리 바람소리가 얼마나 어수선하던지, 거기에다가 또 계속 시간별로 재난 문자가 오는 거예요. 안전에 주의하세요. 어디 어디 하천이 범람했습니다. 침수에 대비하세요. 등등등. 그래서 밤사이 잠을 잔 건지 만 건지 <laughs> 그러고 일어났습니다. 그런데 일어나 보니까 또 자연은 시침을 뚝 띄고 있는 거예요. 언제 그랬냐는 듯이 참 고요해요. 아이들과 숲체험을 마치고 그리고 이렇게 저희 시골집이 또 궁금해서 왔죠. 시골집을 갖게 세컨하우스로 갖게 되면 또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. 일주일 만에 온다든지 한 보름 만에 온다든지 이렇게 오랜만에 오게 되면 시골집이 또 마치 폐가처럼 엉망이 되어 있어요. 더군다나 어제처럼 바람이 불고 비가 온 날은 와보니까 역시나 텃밭에 채소들은 다 쓰러져 있고 흙은 또 이렇게 집 마당에 또 쓸려 내려와서 토사가 일어나 있고 가구들은 여기저기 휘날려 있고, 그렇게 집에 사람이 없다는 것, 주인이 없으면 관리가 안 되어서 엉망진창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시골 마을길을 산책하고 있는데요. 저녁밥을 먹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시골 마을 동네 한 바퀴 도는 거 너무 재밌어요. 여기 이 마을에는 앞에 이렇게 두 그루의 커다란 느티나무가 있습니다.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령인 것 같아요. 이 나무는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을까요? 이 마을의 모든 이야기를 아마도 기억하고 있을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우리는 그 마을 앞에 이런 커다란 나무가 있으면 그곳에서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놀이도 하고 모임도 하고 축제를 벌이죠. 이 나무에다 가지에다 그네를 매달아서 또 그네 뛰기도 하고, 또 이 나무 밑에 또 멋진 그 내천, 계곡 내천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 아이들은 여름에 이곳에 모여서 또 목욕도 하고 물놀이도 하고 물고기도 잡고 그랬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정말 재밌게 이 마을 어린이들은 보냈을 것 같습니다. 마을에 이런 천이 있다는 것은 정말 소중한 추억의 장소잖아요. 와, 느티나무 가지가 이렇게 내천 위로 있어서 이곳에서 <laughs> 이렇게 그네 만들어서 탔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. 무엇보다 굉장히 느티나무는 옆으로 잘 가지를 뻗어 주어서 그늘을 많이 만들어 주어서 마을 그 어르신들과 모든 사람들이 이곳에서 쉼터, 마을 쉼터가 되었을 것 같아요. 모여서 저녁 되면 옹기종기 모여서 맛있는 거 나눠 드시면서 이야기꽃을 피웠을 것 같습니다. 엄청 오래된 나무인 것 같아요. 한 몇백 년은 되었을 것 같은데요. 얼마나 되었는지 여기 한번 볼까요? 아, 느티나무 보호수래요. 보호수나무가 와, 200년이 되었네요. 나이가 200살이래요, <laughs> 여러분. 안녕하세요, 나무 할아버지. 이 세상에서 가장 키 큰 생명체는 누구일까요? 당연히 나무죠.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생명체는 누구일까요? 당연히 나무죠. 어떤 나무는 몇천 년, 5천 년도 사는 나무가 있더라고요. 대단합니다. 한 자리에서 그렇게 살아내면 얼마나 많은 정신력을 키웠을까요? 어제처럼 비가 오고 바람이 부는 그 모든 수난을 다 겪어냈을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사람들은 나무를 존중하고 존경하고 또 보호하고 수호하고 그러죠. 마을 입구에 있는 당상목 <laughs> 앞에서 기도도 하고 제사도 지내고 그러잖아요. <laughs> 나무의 정신력을 우리도 존경과 또 감사를 느껴봅니다. 아, 예쁜 해당화 열매입니다. 너무 예쁘고 앙증맞습니다. 엄청 물이 많이 흘러가고 있어요. 와, 아이들이 이곳에서 목욕하고 물놀이하고 물고기 잡고 그렇게 놀았겠죠. 그 아이들이 어른이 되었죠. 할아버지가 되었을 거예요. 아니면 돌아가신 분도 계셨겠죠. 그 많은 추억을 저 나무는 200년이나 기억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우리는 어린 시절 그렇게 시골에 살면 수많은 정서를 갖게 되죠. 동무들과 놀며 즐겁게 놀았던 그 소중한 추억들. 그래서 우리 어른들은 저처럼 60대, 70대, 80대 <laughs> 그런 어른들은 어린 시절 자연과 함께 놀면서 얻은 수많은 정서들이 자양분이 되어서 또 잘 적응하는 능력, 소통하는 능력, 그리고 단단한 그런 정신력을 갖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요. <laughs> 여러분은 어떠신지요? 저는 강가에 자라서 특히 이런 장마철 되면 생각이 떠오르는 추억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, 금강 옆에서 자랐는데 그 여름만 되면 장마철에 그 뚝이 무너져요. 지금처럼 그렇게 안전하지 않은 뚝이라서 수시로 무너지는 거죠. 그러면 저희 그 앞에 그 뻘 논에 있는 논들이 완전히 비로 잠기고 침수가 일어나서 완전히 그 해는 농작물이 버리는 거죠. 그리고 또 더 심하게 비가 오면 마을 입구까지 <laughs> 들어오고 길이 완전 비로 잠겨버리죠. 그럼 학교도 못 가고 그러는 일이 정말 태반이었어요. 여름마다 겪는 일이었죠. 철없는 우리는 학교 안 간다는 것이 좋아가지고 은근히 비 많이 오는 걸 좋아하긴 했었는데요. 참 철이 없죠. 부모님들은 농작물이 다 벼가 엎치고 또 여러 가지 농작물들이 다 버리게 되어서 속상할 텐데 그런 마음을 가졌다니 말이에요. 그렇지만 지나고 나면 그 어린 시절 모든 일들이 이렇게 추억 속에 또 저의 자양분으로 소중한 정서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 어린 시절 시골에서 보낸다는 것은 그렇게 소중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시골길을 걷다 보니까 군데군데 어젯밤 흔적이 있어요. 토사도 일어나고 산도 무너지고 그리고 또 군데군데 농작물들도 쓰러지고 또 온갖 그 과일들 있잖아요. 복숭아 또 자두 이런 과일들이 다 떨어져 있네요. 참 안타깝습니다. 잘 농사져는 농작물들이 이 비로 인해서 그렇게 또 망가졌다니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이에요. 여러분, <laughs> 전국에 지금 재난으로 이곳저곳 뉴스도 엄청 많아요. 인명피해, 그리고 건물 피해, 농작물 피해. 부디 안전하게 이 장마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해마다 이때만 되면 들려오는 뉴스들. 날씨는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점점 더 재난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기후가 온난화가 되면 될수록 전 세계적으로 기후 이슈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더 각성하고 우리가 지금이라도 빨리 다 같이 노력해서 지구의 기온이 더 올라가지 않도록 노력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 봅니다. 이런 자각들을 더 많은 사람들이 하면 점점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? 그런 기대와 또 희망을 가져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시골길 산책하며 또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어요. 해는 이제 넘어가고 뉘엿뉘엿 이렇게 어둠이 내리는 시골길 동네 한바퀴 여러분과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눠 보았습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<laughs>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 안전하게 장마철 건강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편안하세요.